부등식 13번 문항 문제풀이 하겠습니다. 13번 문제는 x에 대한 연립부등식이 주어져 있고 이 연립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가 존재하지 않기 위한 실수 a의 최대값을 m이라 하고 그것의 m제곱의 값을 구하는 문제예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가 아니고 정수 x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조건을 꼭 생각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주어져 있는 두 개의 부등식의 해를 먼저 표현을 해보면 두 개의 부등식이 모두 a라고 하는 미지수를 포함하고 있지만 첫 번째 부등식은 인수분해가 되죠. 마이너스 3a제곱, 곱이 마이너스 3a제곱인데 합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3이 되면서 얘는 3과 a제곱을 곱하고 마이너스가 붙는 이런 형태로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의 해를 먼저 구해보면 x 플러스 3에 x 마이너스 a제곱의 곱이 0보다 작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거고 x에 대한 범위로 표현을 하면 마이너스 3과 a제곱의 사이가 될 것인데 마이너스 3이고 a제곱은 2보다 큰 수이기도 하지만 a제곱의 값은 항상 0 이상의 값이 되기 때문에 x의 범위는 마이너스 3보다 크고 a제곱보다 작다라고 첫 번째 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부등식도 마찬가지로 곱이 마이너스 9a이면서 합이 a-9가 되기 때문에 인수분해해주면 9와 a의 곱으로 표현할 수 있을 것이고 9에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이 두 번째 부등식의 해를 표현을 하면 x-9에 x 플러스 a가 0보다 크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거고 x가 0이 되게 하는 9와 마이너스 a를 기준으로 a가 2보다 큰 양수이기 때문에 이 부등식의 x의 범위를 표현하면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또는 x는 9보다 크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럼 이 주어져 있는 두 개의 부등식의 공통범위 안에 정수 x가 존재하지 않기 위한 a의 최대값을 표현을 할 건데 먼저 처음 주어져 있는 부등식을 수직선 위에 표현을 해보면 마이너스 3보다 크고 a제곱보다 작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거고 두 번째 있는 부등식은 x가 마이너스 a보다 작고 9보다 크다는데 마이너스 a는 a가 2보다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보다는 작을 거예요. 따라서 공통 부분이 여기서 생기는 건 상관이 없다는 얘기죠. 마이너스 a보다 작다가 되더라도 이 공통 범위 안에 우리는 정수만 존재하지 않으면 될 것인데 마이너스 a는 이 마이너스 2보다 작기 때문에 어차피 이 부분에서는 정수가 생기지 않겠죠. 그러면 a제곱과 이제 9보다 크다. 마찬가지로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a제곱보다 오른쪽에 9가 있어야 하지만 정수해가 존재하지 않는 거기 때문에 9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생기면서 여기에 공통 부분이 생겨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단 정수만 존재하지 않아야 되기 때문에 9보다 큰 정수 10은 a제곱보다 오른쪽에 위치해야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따라서 해가 존재하지 않아도 되고 공통 부분인 해가 존재해도 되지만 정수인 해만 존재하지 않기 위해서는 이 a제곱의 값이 10보다 왼쪽에 존재하면 될 것이고 a제곱에 등호가 붙어있지 않기 때문에 a제곱이 10 이하가 되는 것은 조건을 만족하겠죠. 따라서 a제곱은 최대값이 10이 될 것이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실수 a의 최대값을 m이라 하고 m제곱의 값을 구할 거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요 m제곱은 결국 10 이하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으면서 그때 요 m제곱의 최대값은 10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답은 최대값 10이다가 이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